자, 삼십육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가 파티에 있다고 상상을 한번 해봐. 그 다음에 it is dark. 아주 어두워요. 그 다음에 친구들의 무리가 요청합니다. 너에게 사진 좀 찍어달라고 그들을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여기서 ask라는 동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오형식이기 때문에 you, 목적격 보어, to 부정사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이 뒤에는 taking이 올 일이 없죠. 어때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되게 간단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당신은요, 카메라를 잡죠. 그 다음에 초점을 맞추고요. 촬영을 합니다. Your friends 보시면 알겠지만 A, B, and C 병렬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전혀 어렵지 않아. 자, 그러니까 이렇게 컴마가 찍히고 and 이하 내용에서 변형이 많이 들어가니까 갑자기 뭐 shooting이라는 동명사가 들어간다든지 to shoot 같은 to부정사가 들어갈 일은 없겠죠. 자, 이제 사진을 찍어줘요. 자, 카메라는요, 자동적으로 뭐합니까? 켜요. The flash 이렇게. 자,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이어 동사란 말이죠. 두 개의 단어 합쳐지면서. 그래서 예를 들면 이거를 turns the flash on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죠? 자, 그 다음에 뭐 하기 때문에? As there's not enough light. 그렇게 많은 빛이, 충분한 빛이 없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 보면은 light는 light인데 어떤 light입니까? 이용 가능한 불빛이죠. available입니다. 그 다음에 뒤에 보면 to produce 생산하기 위한 a correct exposure 어, 정확한 노출을 만들어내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빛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자, 이 문장은 당연히 이 지문 내에서 몇 안 되는 아주 유용한 문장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일단 as를 보는 순간 since랑 because 챙기셔야 되겠죠? 당연히. 자, 그다음에 there 도치 발생시켜요. 그 다음에 not enough 이 뒤에 명사 오죠. 그쵸? 그 다음에 그 뒤에 누가 오게 돼 있어? 원래 to 부정사가 온다. 이게 공식입니다. Not enough 명사 to do. 그러니까 여기 있는 to produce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기 자리에 producing 넣었다? 바로 그냥 카메라 던져. 이렇게 되는 거죠. 어때? 이해돼요? 자, 그 다음에 아시다시피 enough라는 게 형용사나 부사가 있으면 이 뒤에 enough가 붙는 거죠. 그쵸? 명사일 때는 enough가 앞에가 있다 이 말입니다. 요 enough light 요 순서를 잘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결과물은요. Half of your friends, 절반의 친구들이 어떻게 된대? Appear, 나타난대요. In the picture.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that이 생략됐다 라고 보는 게 제일 좋겠죠. 그러니까 네 친구들의 절반은 나타날 거야. 사진에서 어, 굉장히 빨간 이 원이 있는 상태로. 그죠? Instead of their eyes. 뭐 대신에? 눈이 있는 대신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제가 또 설명하고 싶은 게 있는데 일단 appear라는 요 표현은요. 기본적인 속성이 자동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목적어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were appeared라든지 또는 뭐 is appeared라든지 이런 수동태가 존재할 수가 없는 동사입니다. 어, 잘 보셔야 돼요. 그럼 이 result 뒤에 that 생략된 거 챙기시고. 자, 그 다음에 다른 거는 큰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아. Instead of 대신에 뭐 rather than 이런 걸로 바꿀 수 있겠죠. 그쪽에서 우리 왜 그 사진 찍으면 밤에 찍으면 눈 알이 다 빨간색처럼 보이죠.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러한 것은요. common problem, 흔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 결과물에 대한 이야기가 툭 넘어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문제인데 어떤 문제? 불리우는 문제죠. 그쵸? 그래서 이거는 뭐 which is called를 생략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과거 분사입니다. 직접 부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현재 분사 ing는 올 일이 없고 적목 현상이다 라고 이제 키워드를 제시해주고 있는 거겠죠. 자, 이것은요, 유발되어집니다. 뭐 때문에? Light from the flash. 이 플래시로부터 발생한 빛이 뭐하기 때문에? Penetrates, 투과하기 때문이죠. 통과하기 때문이야. 어, 눈을 through their pupils라고 되어 있으니까 동공이죠. 음, 동공을 통해 눈을 통과하죠. 그리고는 and then gets reflected, 어떻게 됩니까? 반사되어지는 거죠. To the camera, 카메라에 uh, from the back of the eyes, 이 눈 뒤쪽으로부터. 근데 그게 어떤 곳입니까? A large amount of blood is present라고 돼 있죠. 엄청나게 많은 양의 피가 몰려 있는 뒤쪽. 자, 이게 이제 두 번째로 쓸모 있는 문장이죠. 칠 번 문장은 사랑입니다. 하나씩 볼게요. 자, is caused는 수동입니다. 그렇죠? 이, 사, 이, 이 사건 자체가 일어난다. 이 현상 자체가 일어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능동으로 it causes 이런 식으로 등장하면 안 된다. 자, 그다음에 because 같은 경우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since, as 챙기시고요. 그다음에 penetrate는 다시 한 번 더 통과하다. 이렇게. 그 다음에 gets reflected. 자, 일단은 우리가 penetrate가 동사 일 번. 그 다음에 and 병렬 구조를 택하고 gets가 동사 이 번. 자, 이건 알겠죠. 자, 그 다음에 get은 어떤 상태가 되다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분사가 옵니다. 어떤 상태가 되다.
그러니까 반사되는 상태가 되는 거죠. 어때요? 괜찮죠? 자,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여러분들 우리 where 있잖아. 관계부사잖아. 이거 그냥 in which로 바꿔버리세요. 상관없습니다. 뒤에 완전한 절이죠. 이 자리에 which가 오지 못한다 라는 것만 기억하면 되겠죠. 완벽한 절이라는 건 a large amount of blood가 주어, is가 동사, present가 보어 이렇게 되기 때문이죠. 자, 이제 우리가 빨간색 눈이 되는 이유를 알겠죠? 자, 이러한 피는요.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앞에 나온 피가 연결이 돼야 되겠죠? Is the reason why. 바로 이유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Is the reason why. 얘도 사실 관계 부사예요. 이렇게. 어, 눈 무슨 이유입니까? 눈이 보이는 거죠. 빨갛게 사진에서 이렇게. 이해되셨죠? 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look red 같은 경우도 별거 아니지만 이렇게 형용사가 등장을 하는데 아, 여기서는 사실 붉게라는 표현이니까 그냥 요거는 덩어리로 보세요. 이건 하나의 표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뒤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효과는요, is more noticeable, 훨씬 더 눈에 두드러집니다 라고 얘기하죠. When, 뭐 할 때, there is not much light in the environment, 주변 환경에 빛이 그렇게 많지 않을 때 더 두드러진다. 그러니까 어두울수록 더 흔한 현상이 되겠죠. 자, 이것의 이유가 뭐냐면요. 이렇게 되죠. because 절죠. 동공이 어떻게 됩니까? 팽창하죠. 뭐 할 때? 어두울 때. 아시다시피 조금이라도 빛을 더 넣기 위해서 동공이 확장되잖아요. 자, 그다음에 그 뒤에 컴마 찍고 ing 못 참죠. 이거 분사잖아. 현재 분사잖아. 해석할 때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음, 가능하게 하면서 더 많은 빛이 어떻게 to get inside, 들어오도록 하는 거죠. 눈으로. 그리고는 producing, 역시나 이것도 병렬 구조죠. 굉장합니다. 분사 병렬이야. 생산하면서 이러한 빨간 눈의 효과, 적목 현상을 일으키면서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자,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allow라는 동사가 오형식이기 때문에 그 와중에 목적어 more light, 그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get, 이게 하나의 공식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 자리에는 getting이라는 동명사가 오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병렬 구조가 분사가 병렬이 됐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to produce 뭐 이런 식으로 to 부정사가 등장해서는 안 되겠죠. 그렇죠? 이 문장은 지금 어, 주제 문장이면서 주제 문장이면서 그와 동시에 서술형을 내기가 너무 좋은 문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